보이세요?
아,
아, 예. 좀
박진섭 군대 안 가면 안 되나? 수미 1번으로 쓸 수 있고 센터백으로도 잘해줌. 전북도 사랑하고. 사실 몰랐어요, 이런 얘기 해주는지. 감사한데요? 감동인데요, 약간. 네, 안녕하세요. 전북현대 등번호 4번을 맡고 있는 <laughs> 박진섭 선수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일단 고등학교 때 저희 진학 문제를 앞두고 나서 감독님이랑 이제 면담을 했는데, 사실 감독님께서 이제 뭐 스카웃이 온 대학이 없다. 저는 이제 약간 엄청 허무했죠. 준비를 열심히 했다고 했는데 나름 이제 갈 데가 없다고 하다 보니까 축구를 이제 그만둬야 되나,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 감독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자기를 믿고 해보자. 약간 주변에서 다 비웃고 막 이랬었거든요. 거기를 왜 가냐 막 이런 얘기부터 해가지고 다시 이제 되갚아주자 이런 마음으로 좀 올라갔어가지고 열심히 했었죠, 진짜.
그 숙소 들어갔을 때 좀 회상하자면 어땠었어요?
진짜 여기서 축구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진짜 열악했거든요. 허름하고 막 청결 상태도 엄청 막 좋지 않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생활을 하지? 진짜 걱정부터 앞섰던 것 같아요, 진짜. 헬스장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운동장이 따로 있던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뭐 개인 운동을 해도 그냥 숙소 근처 막 공원 같은 데서 막 운동을 하고 이랬었어요, 형들이랑. 그럴 때 막 주민신고 들어오고, 저희는 이제 운동 열심히 하려고 막 화이팅 넣고 이러는데 이제 그 <laughs> 주민들이 시끄럽다고 막 신고해가지고 막 운동도 못하게 하는 경우도 진짜 많았었죠. 원래 사실상 대전 시티즌에서 계약을 하자고 해서 겨울에 이제 들어간 상태였거든요. 근데 생활을 같이 형들이랑 운동도 같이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감독님이 갑자기 이제 바뀌시는 바람에 이제 계약을 못 하겠다. 그렇게 해서 붕 뜨게 됐었어요, 사실. 아, 이걸 진짜 대학교로 다시 돌아가기도 싫고, 대학교 감독님께서 한번 부탁을 하신 것 같아요. 대전 시티즌을 가게 되다 못 가게 된 상황인데 한번 테스트라도 보게 해달라. 대전 코레일 이제 감독님께서 그래 한번 보자, 일단 보자라고 하셔가지고 동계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제 테스트를 보러 와라 라고 해서 제가 이제 남해를 내려갔죠. 저는 마지막까지 왔다. 이거 아니면 이제 축구를 못 하겠구나 라는 생각이었죠. 테스트도 사실 원래 3일만 보자고 하셨거든요, 감독님께서. 근데 3일이 지나셨는데 또 가라고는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계속 있다 보니까 2주 정도 있게 된 거예요. 코레일 형들도 이제 이쯤 되면 감독님 뭐 얘기 안 해주시냐? 저 아무 말씀 없으시다. 이제 2주 끝나는 무렵에 이제 고생했다고 연락을 주시겠다고 하면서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 있으라고, 이제 그냥 이대로 끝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죠, 사실. 그리고 가족들한테는 될 것 같진 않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사실. 근데 이제 갑자기 감독님께서 연락이 오셔서 형들이랑 경쟁할 수 있겠냐? 저는 무조건 된다 그랬죠. 2차 동계에 합류하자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가 설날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제 그때 경사였죠, 집에서. <laughs> 철점을 제대로 받았었죠.
저를 있게 해준 감독님이셔서 지금 항상 자주 연락드리거든요. 근데 감독님이 워낙 좀 진지하신 편이시라 재밌으신 분 아니었거든요. 해주셨던 이야기가 그 지금 2002년 이제 이을용 선배님 계시잖아요. 이을용 선배님도 대전 코레일에 잠깐 계셨거든요. 그때도 이제 감독님이 계셨을 때인데 그 선배님이 어디 오고 갈 데 없을 때 자기가 데리고 와서 그렇게 <laughs> 크게 막 대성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서 저한테도 이제 테스트 볼 때 그런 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진짜 간절함이 보였다고, 그러면서 뽑게 됐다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너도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런 선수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 만족하지 말고 막 좋은 얘기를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해 때도 좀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수비형 미드필더를 이제 그때부터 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테스트를 보러 왔을 때 공격적인 면보다 뭔가 수비적인 면을 조금 더 어필을 많이 해야겠다라고 저 혼자 그냥 그런 부분을 조금 높게 또 평가하신 것도 같다 보니까 이제 box to box 느낌으로 이제 공격도 가담을 하고 수비적인 것도 가담을 해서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해라라고 이제 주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있어야 될 위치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좀 포인트들을 잘 짚어주셔가지고 그런 게 이제 경험을 좀 많이 쌓은 것 같아요. 경기를 하면서. 겨울에 잡았던 목표가 1년 하고 무조건 프로팀에 입단을 하자라는 이제 개인적인 목표가 있었고요. 같은 팀에 있던 형들도 젊었을 때 하루라도 빨리 이제 프로에 이제 도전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줬어가지고 또 운이 좋게 그 해 때 잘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스카우트 제의가 와가지고 이제 입단을 할 수 있게 됐죠. 뭐 당연히 좋은 팀을 가면 더 좋았겠지만 제가 그런 좋은 팀을 갔었을 때 경쟁하게 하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런 좀 고민도 있었고요. 프로팀에 입단해서 제가 경기를 뛰어야 한다는 게 이제 목표였기 때문에 안산이라는 팀을 가면 그래도 내가 경쟁을 하면 이제 경기에 좀 나갈 수 있겠구나. 감독님께서도 얘기해 주셨거든요. 프로에 가는 거는 무조건 도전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또 많이 해주셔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대전 시티즌에서 그 문전박대 당했을 때 대전 쪽은 쳐다보도 안 보려고 진짜 했었는데 <laughs> 희한하게 또 진짜 그렇게 가게 됐더라고요. 저도 진짜 뭔가 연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팀 자체가 이제 비전부터가 달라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팀이니까 제가 같이 성과를 내면 좀 진짜 좋은 선수 생활에 좀 기억이 남을 만한 이제 이야기들이 많이 생기겠다라고 저 또한 생각이 많이 들었고 또 황선홍 감독님이 계셨고, 네. 진짜 진짜 막 많은 감정들이 교차했거든요. 사실 계약 사인하기 전이었으니까 그때는 진짜 막 완전 쭈구리처럼 생활을 했거든요. 진짜 <laughs> 눈치 보고. 근데 이제 이번에는 뭔가 당당히 제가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좋은 조건에 이제 팀으로 이적을 하다 보니까 그때와 다르게 좀 어깨를 펴고 <laughs> 당당히 좀 들어가서 생활 같은 걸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에이전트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제 전북이라는 팀에서 관심이 있다. 사실 그렇게 크게 믿진 않았고 일단 올해 목표가 승격이었어가지고 그 대전에 있었을 때는 일단 이것부터 이뤄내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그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사실 에이전트한테도 연락이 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연락을 다 안 받았었어요. 한 일주일 동안은. 그 공허함이 컸어가지고 일주일 동안은 뭘 제대로 하질 못했었거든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고 이제 에이전트한테 연락을 받으니까 좀 이야기가 생각보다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떨떨했겠어요.
많이 얼떨떨했죠. 어렸을 때 전주 월드컵 경기장을 가서 꿈을 키웠던 이제 팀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오고 그게 진짜 현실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많이 놀라웠죠. 감격스러웠고 사실. 재능을 펼치지 못한 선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K3 팀에 있었을 때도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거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거기에 만족하는 선수들이 있는 반면에 자기 개인적으로 이제 목표가 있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보면 꼭 프로로 가서 뭔가 도전을 하고 싶어하는 선수들도 많이 있어요. 또 기량을 펼치면 또 진짜 정말 프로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선수가 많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그런 목표들을 좀 세웠으면 좋겠어요. 후배들이.